끝없이 추락하는 일본 최근 관광지로도 유명한 교토도 파산 위기에 빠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내년 국가부채는 일천조 원을 바라본다고 하는 상황. 상상 초월의 빚 때문에 일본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까지 요청해야 할 때 위기라고 하는데요. 현재 일본 경제의 처참한 상황과 계속해서 한국에게 밀리는 일본의 실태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을에 도착한 이는 스산한 기운에 흠씬 놀랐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느껴지는 꺼림칙한 기운을 떨치고 마을 깊숙이 들어가자 그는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분명히 사람이 살고 있는 마을이라고 들었지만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일 만큼 거리를 돌아다니는 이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문을 닫고 있는 가게들이 즐비한 거리에서 그는 이 마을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일본의 권과 구시이자 화려한 이미지로 유명했던 일본 홋카이도의 유바리시 일본 지방자치단체의 사상 최초로 파산 신청을 하는 곳은 이천이십일 년에도 여전히 불이 꺼진 유령도시나 다름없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유바리시는 인구 십이만 명이 살고 있는 거대 탄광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친환경 기조로 에너지 산업이 옮겨가면서 석탄 생산이 중단되었고 그 이후로 유바리시는 쇠퇴했습니다. 일본인들에게 있어 최고급 멜론 선지지로도 유명한 이곳은 생존을 위해 관광도시로 모습을 바꾸며 이미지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대형 놀이공원은 물론이고 영화 세트장까지 지으며 무리한 확장을 시도했죠. 처음에는 대단한 반향이 일어났습니다. 유바리시를 찾아서 멜론을 먹고 시내를 구경하는 것이 인기 관광 상품이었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나 관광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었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 볼거리를 늘리는 악순환이 일어났습니다. 탄광 자리에 스키장과 리조트 십억 엔이 넘는 영화관 등 시의 규모에 맞지 않는 다양한 유흥시설을 들여왔지만 악순환은 멈추지 않았고 결국에는 빚을 갚지 못한 시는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이천칠 년 파산을 선언했던 유바리시는 십사 년이 지난 지금도 빚에 허덕이고 있죠. 유바리시 공무원들은 일제히 봉급을 삭감당해야 했고 시의 긴축 재정을 위해 많은 유흥시설들이 외부 기업에게 팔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자 재정을 거두지 못했죠. 지금은 흉물이 된 시설도 철거할 비용이 없어 내버려둘 정도로 일본 정부의 보조금 없이는 시설이 돌아가지 않을 정도입니다. 숨만 붙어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죠. 그런데 작은 탄광도시인 유바리시만이 아니라 소대형 도시인 교토가 유바리시와 마찬가지로 파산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그동안 일본이 감추고 있었던 빚의 전모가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일본의 대표적인 관광도시로 꼽히는 교토 교토를 대표하는 관광지인 기요미즈데라는 수만 명의 사람이 매년 들릴 정도로 유명한 장소이죠.
인구나 경제 역시도 안정적이라 평가받았던 교토. 그러나 속내를 살펴보니 심각한 재정 적자를 앓고 있었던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 도시의 예상 규모는 약 백칠조 원인데요. 일본의 대도시 가운데 육 위에 해당할 정도로 세수가 많은 곳입니다. 그러나 이천오 년부터 발생한 적자를 메꾸기 위해 교토는 조금씩 빚을 지기 시작했고 현재 이천이십일 년에 이르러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빚이 쌓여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르러서 교토시의 재정 적자는 총 이조 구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죠. 세수도 많이 고치고 관광객도 많은 이 도시가 적자를 겪은 이유는 방만한 경영과 버블 당시 지어졌던 시설의 적자, 누적이 원인이었습니다. 화려했던 버블 중지 시절 교토는 하루 승객이 십팔만 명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도시 규모와 어울리지 않는 지하철을 건설하기에 이른다. 하지만 예측과 다르게 십팔만 명이 찾는 일은 없었고 지하철 적자는 매년 수백억 원씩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더군다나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일본은 고령자에게 경로순천권 혜택을 주었는데요. 일정 나이를 넘은 노인은 무료로 교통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교토 시내의 고령자 숫자가 증가하면서 무료로 지하철을 이용하는 인구도 늘어났죠. 이외에도 무료 보육 시스템을 비롯한 버블 경제 시절에 지은 구조물들이 막대한 빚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교토는 스스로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역시 심각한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그동안 부족한 세수를 관광 허브로 메꾸었던 교토의 민낯이 드러나게 된 것이죠. 교토시는 파산을 막기 위해 공무원들의 월급을 깎고 시설 유료와 전환 고령자들 나이 연령을 높여 세수 확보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사라진 혜택에 반발하는 이들이 늘어나 저항을 받게 되었고 교토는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다고 합니다. 와카야마현 타나베시도 다리 못 쓸 돈이 없어 통행을 차단하는 등 일본 전역에서 비슷한 현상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풍족하게 살았던 일본이 가난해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현재 중앙정부의 빚은 이천이십 년 기준 지디피 대비 이천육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일본이 보는 것에 비해 일 여섯 배가 넘는 빚을 외부에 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에 더 나아가 기시다 후미오 총리는 경기 부양을 위해 일본 역사상 최대 금액인 오십오조 칠천억 엔을 뿌리겠다고 발표했죠. 버블 경제 시절에도 상상하지 못한 규모의 액수를 경기 부양만을 위해 뿌리겠다고 발표한 이번 선언에 전 세계가 경악했죠. 이미 재난지원금 명목으로 엄청난 돈이 들어갔는데 이보다 더 많은 금액을 경기 부양을 위해 뿌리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지적이 곳곳에서 나왔는데요. 일본 정부는 미국이 양적완화 정책을 위해 달러를 뿌리는 것처럼 일본도 미국의 흐름에 발맞춰야 한다고 답변하면 걱정할 것이 없다고 말했죠.
오히려 미국처럼 정부가 빚을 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이런 호언장담과 다르게 지금 일본은 터지기 직전 상황이라 할 수 있죠. 과거 한국이 아이엠에프 지원을 받기 직전인 구십칠 년도의 모습과 비슷한 상황. 아이엠에프 역시 일본 경제가 위험하다고 말하며 이십만 육십 년 일본은 지금보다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될 것이라며 일본 경제를 심각하게 진단했죠. 실제로 정부 부채 일 위를 몇 년째 고수하는 일본을 지켜보는 단체들이 많습니다. 국제신용평가단체 무디스는 일본을 의원 등급으로 분류해 한국과 달리 일본은 펀더멘탈에 있어 불안 요소가 있다고 하는 상황. 기시다 총리의 긴급구제 비용이 들어간다면 걷잡을 수 없이 파산의 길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일본이 요청할 수도 있게 되죠. 도쿄올림픽과 코로나의 여파 역시 일본 경제를 위협하는 요소입니다. 일본 경제의 주춧돌이라 평가받는 자동차 업계가 감산을 발표하면서 실제 국내 총생산이 영 점 이삼 조에서 영 점 오육 조엔이 줄어들 예정인데요. 도요타의 경우 부품 부족을 선언하며 열네 개 공장 가동을 일시 중지, 생산 대수 역시 당초 계획보다 칠백십육만 대로 줄이며 생산 계획도 수정에 들어갔습니다. 혼다 역시 감산 규모를 늘리며 자동차 업계 전반으로 불황이 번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자랑이었다가 현재 일본의 수치로 변한 도시바 역시 사업을 세계로 분할하겠다고 밝혀 일본 사회 전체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때는 세계를 호령했던 도시바의 몰락을 일본 경제의 수축을 의미하는데요. 도시바는 미국 웨스팅하우스를 세 배나 비싸게 주고 샀지만 웨스팅하우스가 대규모 적자 및 파산을 선언하면서 그 손해를 떠안아야 했습니다. 결국 손해를 막기 위해 핵심 분야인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외국에 팔면서 화산을 겨우 피할 수 있었습니다. 도시바를 이끄는 경영진의 무능도 한몫했지만 신사업을 꾸릴 만한 아이디어도 없었고 이를 뒷받침할 체계도 없었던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도시바라는 큰 규모로 이끌 만한 사령탑이 없었던 것도 문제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본은 성장한 한국을 견제한다고 반도체 분야의 치명적인 소재 부품 장비 분야 규제에 나선다고 말하며 한국을 압박하려고 했으나 결과적으로 한국은 아무런 타격을 입지 않았죠. 오히려 소부장 분야에서 일본에게 독립하면서 더 향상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일본에게 뒤었을 한국이 오히려 일본을 압박하며 규제해도 아무렇지 않은 모습에 일본 언론들마저도 한국을 다시 봐야 한다며 한국의 달라진 위상을 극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는 실제 링검도 한국에게 추월당해 버블 경제 이후 계속 침체된 삼십 년간 일본은 아무런 발전이 없이 제자리 상태였다는 것을 일본 국민들도 체감하고 있죠.
구십 년대의 향수에 젖어 아직도 자신들이 선진국이라 착각하는 일본이 과연 아이엠에프 지원을 받으며 빚을 갚아야 할 때가 다가온다면 여전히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지 기대가 됩니다.